자, 봐. 이제는 양파 뿌리세포 분열 관찰 결과야. 아까는 어때? 과정을 봤지? 결과 보면 봐봐라. 지금 잘 보임, 안 보이면 책을 봐. 핵 또는 짧은 막대 모양의 염색체를 가지, 가진 세포들이 관찰된다. 지금 왜 염색체지? 염색사가 아니고 지금 이때는 뭐니? 염색체가 보이는 시기가 세포 분열기 때문에 보이는 거지. 세포 분열기 중에서도 핵 분열이야. 지금 핵 분열에서 보니까 어때? 간기일 때는 지금 염색된 거 보이니? 지금 뭘로 염색한 거야? 아세트 올레인 용액으로 빨간색으로 염색을 한 거야. 그러면 봐봐라. 간기 때는 뭐 실처럼 뭉쳐있었던 게 어디 갔니? 전기가 되니까 막대 모양이 보여. 이제 염색체들이 보여. 그랬는데 후기 때 되니까 어때? 전기? 아, 중기부터 보자. 요 지금 세포가 있으면 가운데 모여있지. 염색체들이. 그랬다가 후기 때는 어때? 후기가 잘 보이지? 사실 중기도 잘 보여. 후기 때는 어때? 관찰이 일어나? 아, 저쪽으로 양 끝으로 어때? 상동 염색체들이 분리되는 거야. 그래서 봅시다. 언제 제일 많은 세포들이 관찰되는 건 봐봐라. 지금 이런 식의 모양, 후기 또는 중기 모양보다는 그냥 동글동글한 것들 막 섞여 있는 거 많지. 그게 뭐야? 간기. 왜? 내가 얘기했지만 세포 주기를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 자, 세포 주기가 있지. 세포 주기라는 거는 세포 우리 이십사 시간 같은 세포 사이클이야. 세포 주기에서 자, 전체의 얼마? 요 부분까지 요렇게 대부분은 뭐가 차지해? 간기가 차지해. 그 다음에 요렇게 돌아갈 때는 요게 뭐니? 세포 분열기야. 세포 분열기도 어때? 나뉘지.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그래서 전, 중기, 후기, 말기. 그렇다는 얘기는 어때? 대부분은 누가 차지하겠니? 간기가 차지하고, 자, 간기 때는 뭐를 준비하냐면 핵 분열 또는 세포 분열을 준비해. 세포 분열을 준비한다는 건 뭐? 디엔에이 복제도 일어날 거고, 또 세포 분열에 필요한 물질들 있지. 단백질들 합성할 거고.
그래서 항상 제일 많은 부분은 뭐? 세포 분열을 준비하기 위해서 세포가 시간을 보내면서 뭔가를 합성하고 만들어내고 그래. 디엔에이도 복제하고. 그 다음에 이때는 언제니? 전기, 중기, 후기, 말기 때는 어때? 복제된 디엔에이가 뭘로? 염색체로 뭉쳐진 다음에 뭉친 다음에 중기는 가운데 배열, 후기 때는 양끝으로 이동, 말기 때는 어때? 뭐와 동시에? 이때까지는 세포 분열기 중에서도 핵 분열이야, 핵 분열. 말기도 핵 분열이야, 사실. 근데 이 말기 때는 뭐가? 세포 질 분열도 동시에 일어났지. 그래서 여기도 써놓자. 우리가 세포 주기를 크게 정리하면 세포 주기는 간기와 세포 분열기로만 구성이 되고, 세포 분열기는 또다시 뭐와? 핵 분열과 세포 질 분열이 일어났고, 세포 질 분열은 언제? 말기 때 시작이 돼. 그 다음에 우리 이것도 복습해볼까? 세포 질 분열은 동물세포와 식물세포가 달랐었어. 자, 동물세포는 어떻게 됐었니? 동물세포는 봐봐라. 모세포에 이제 핵이 두 개가 생겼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니? 어디부터? 세포의 양 끝에서 안쪽으로 뭐가? 세포질 함입이 일어나서 요거를 안에서 밖에서 안으로 요거를 세포질 함입 또는 세포질 마, 만입이라고 불러. 그래서 어때? 지금 핵분열로 인해서 핵은 두 개가 됐는데 아직 세포가 완벽하게 안 나눠졌는데 어때? 잘록하게 계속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다가 결국 세포가 두 개가 되지. 요런 세포들을 뭐라고 불렀어? 딸세포라고 했었고, 요 원래 세포를 모세포라고 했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포질 함입이 어디에서만? 동물세포에서만. 자, 동물 동그라미. 그래서 밖에서 방향도 알아야 돼. 안쪽으로 세포질 함입 또는 만입이 일어났어. 자, 그 다음에 식물세포가 있지.
식물세포는 봐봐라. 세포벽이 존재했어. 단단한 세포벽이 있고, 맞니? 세포벽 안에 세포가 들어있는데 지금 요 세포가 핵이 두 개야. 그 다음엔 어떻게 되겠니? 이때는 단단한 벽 때문에 밖에서 안으로는 세포질 함입 같은 건 안 일어나고 뭐가? 요 안에 뭔가 물질이 합성이 돼. 그래서 요 물질을 뭐라고 부르냐면 세포판이라고 부를게. 이름 알아야 돼. 세포판이 형성이 돼서 어, 보이나? 세포판이 형성이 돼서 여기다 썼자. 세포판이 형성이 돼서 어디에서 어디로 방향 알아야 되지? 안에서 이번에는 바깥으로 세포판이 계속 자라나. 그래서 세포벽이 있으면 모세포가 있는데 어때? 핵들이 있고, 아까는 어때? 세포판이 안에서 조그맣지? 요거 색깔로 이렇게 되겠다. 요게 계속 커지는 거야. 그러면서 어때? 안에서 바깥으로 가다가 결국은 붙어. 뭐와? 세포벽과. 그래서 세포벽이 요런 식으로 어디가? 여기가 여기랑 붙어버려. 이렇게. 같은 물질이야. 그래서 어때? 각각의 세포들이 핵이 있는데 어디? 세포벽도 각각 있고 핵도 있는 딸세포 두 개가 형성이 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모세포야. 그래서 식물세포, 동물세포는 뭐가 다르니? 세포질 분열 과정이 다를 뿐 체세포 분열은 거의 같단 말이야. 거의 똑같아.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책으로 돌아가자. 간기의 세포가 가장 많이 관찰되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세포 주기의 대부분의 시간을 누가 차지하기 때문이야? 간기가 차지하기 때문이고, 자, 생장점 주변의 다른 부위 세포보다, 아, 생장점 주변의 세포는 다른 부위 세포보다 크기가 작다. 왜냐면 계속 활발하니까. 지금 모세포가 딸세포 두 개 됐지. 그럼 이 딸세포가 커지기도 전에 또 세포 분열을 하는 거야. 그래서 크기가 좀 작아. 그래서 해보자. 이거 외우라고 했었어. 자, 봐봐. 양파 뿌리의 체세포 분열 관찰 결과는 첫 번째 고정. 고정은 뭐 하는 거였니? 세포, 살아있는 세포를 그 상태로 유지하기 위함이야. 에탄올 대 아세트산이 삼 대 일 비율인 고정액에다가 집어넣는 거고, 그 다음엔 어때? 너무 딱딱해. 자, 해리하자. 염산 중탕을, 물 중탕을 시켜가지고 조직을 연하게 만들고, 염색은 뭐였니? 이때 쓴 거는 우리는 아세트올레인이라는 염색약을 사용해서 뭐를? 요 지금 세포들 사실은 이거 봐봐라. 빨갛게 보이지만 염색한 거야. 사실은 어때? 핵이 투명해. 투명한데 우리는 염색약 써서 빨갛게 보이게 해서 요 빨간 애들이 어때? 흩어져 있다가 가운데 배열됐다가 양끝으로 끌려가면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기 위함이야. 요게 염색이. 그 다음에 뭐 했니? 그 전에 해리, 고정 해리 염색, 그 다음에 분리였지, 분리. 분리는 뭐였니? Preparat 만들 건데 어때? 얇은 밑에 판 유리에다가 아까 염색했던 뿌리 끝 양파세포를 놔두고 어때? 해부침으로 찢은 다음에 덮개 유리 덮고 뭘로? 연필에 고무 끝 같은 약간 톡톡 칠 수 있는 걸로, 말랑말랑한 톡톡 칠 수 있는 걸로 눌러가지고 얇게 폈어. 그 다음에 압착은 뭐니? 이제 손으로 더 눌러서 진짜 한 겹으로 필 거야. 그래서 거름종이 덮고 나서 압착을 시켰지. 자, 그래서 관찰 순서로 진행이 된다. 세포 주기 중에 가장 긴 시간이 소요되는 시기는 당연히 간기겠지. 왜? 대부분이니까 시간이. 그래서 준비하는 게 사실은 가장 오래 걸려. 모든 게 다 그래. 자, 그래서 봅시다. 지금 요 이제 우리가 핵분열하고 세포질 분열하고 전체 합쳐서 세포 분열하는 거 봤지? 그 다음에 어때? 체세포 분열 관찰하기 위해서 관찰 결과 과정들도 외우라고 했었어. 자, 그래서 자, 우선 필기하고.